아, 네, 안녕하세요. 까까입니다. 네. 음, 아, 원래 방송할 생각이 없었는데, 음, 오늘 책을 읽다 뭐 떠오른 생각이 있어서 겸사겸사 하겠습니다. 시장은 뭐 그렇게 움직이겠죠. 뭐 하락하다 다시 올라가거나, 하락하다 더 하락을 하거나, 뭐 상승하거나, 뭐 대충 뭐 이 정도 세 가지겠죠. 여러분이 염려를 한다면 이 <clears throat> 지속적인 하락이 걱정되실 테고, 뭐 첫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잘 골랐다는 전제하에 다시 하락이 끝나면 올라가겠죠. 단지 이 하락이 끝나고 다시 올라간다는 절대적인 믿음, 분석, 뭐 확증, 신뢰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하락이 나오면 무서운 거고, 그쵸? <clears throat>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어, 이 시장의 상승의 끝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 네. 그게 결론입니다. 오늘 할 말에. 시장이 좀 떨어지니까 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네. 어디까지 떨어질 것 같냐는 뭐 이미 말씀을 드렸었고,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들이 투자를 함에 있어 어, 모르잖아요. 어, 언제까지 올라갈지, 어디까지 내려갈지, 그쵸? 그리고 투자한 종목이 뭐 상폐가 될지 안 될지 뭐 그런 리스크들. 아, 그렇게 힘들고 무서운데 인생이 못 될 수도 있고, 거기다 결과도 여러분 알 수 없는데 투자를 왜 하십니까? 네.
<clears throat> 전 가끔 음, 제 지인들을 통해서나 뭐 어떻게 통해서 저한테 투자에 대해서 자문을 요청할 때 그렇게 말합니다. 음, 잘 모릅니다, 저도. 예. 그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대답하는 부류의 사람들은 이미 돈을 충분히 벌고 있는데 뭐 한 달에 <clears throat> 천만 원 이상 뭐 그렇게 잘 벌고 있는데 더 벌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 제가 굳이 뭐 신경 안 써도 될 만한 친분에 <laughs> 있는 분의 뭐 그런, 네. 근데 이게 도움이 될 겁니다. 만약에 이런 분들이 투자를 시작 안 하신다면, 네, 차라리 본인 인생에 도움이 된다. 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 여러분이 단기간이다, 뭐 중단기간이나 뭐 혹은 뭐 장기간이라도 수익은 나실 수도 있겠죠. 음, 근데 이 투자 시장이란 건 한번 빠져들게 되고 하다 보면 계속 몇 년 혹은 일, 이십 년 혹은 삼, 사십 년 이상 계속 하게 됩니다. 네. 근데 과연 이 초기 때 뭐 몇천만 원, 몇 억을 잃고 그냥 그만두는 게 나은가, 혹은 그걸 딛고 공부를 해서 이 나중까지 하는 게 나은가 봤을 때, 음, 차라리 <clears throat> 이 전자 쪽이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람들은 이러한 고통을 겪으면서 공부를 하면서 배움을 얻으면서 다음엔 같은 실수를 안 하겠다 생각하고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음, 불가능합니다. 네. 그런 게 됐다면 이 시장의 절대 다수는 다 돈을 벌겠죠. 일을 할 필요도 없겠고, 그쵸? 더군다나 여러분보다 더 똑똑하신 분들, 뭐 아이큐 백사십, 오십, 뭐 백육십 이상이신 분들과 이 증권계에서 일을 하고 밥 벌어먹는 분들, 그분들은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으신 분들이 되겠죠. 아, 이해가 되시나요?
아, 지금 타이밍에서는 뭐 지금 이런 말하면 좀 전과 맞지 않은데 지금은 투자 타이밍이라고 보긴 합니다만 개인적으로는 글쎄요, 여러분이 어떠한 결과를 얻게 되실까 음, 잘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실제 그렇게 된다는 보장도 없지 않습니까? 그쵸? 아, 저는 내려가다 뭐 다시 올라가다 그 다음에 좀 그러리라 보는데 또 모르죠. 이번 하락에서 죽으러 갈지. 그쵸? 아, 만약 이 타이밍에서 그냥 주구장창 내려가서 뭐 이천오백, 육백 깨고 뭐 죽으러 간다면 저는 실력이 없는 거겠죠. 네, 이럴 수도 있고, 그쵸? 어떻게 세상에 백 퍼센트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음, 아, 여러분이 좋은 종목을 골라서 투자했다면 네, 아직은 시장이 하락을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좋을 때다. 네. 아직까진. 네. 하지만 일정 시간이 지난 이후부터는 음, 결코 그렇지 않을 겁니다. 네. 아, 저도 여기서 고민을 했습니다. 이거를 정리하고 다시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을 했는데 결론은 그거였습니다. 음, 다시 일정 부분까지는 올라올 거고 그때 정리하고 인버스를 투자하자, 이것, 이런 결론이기 때문에 저도 지금 하락을 그대로 지켜보고 있는데 물량은 들고, 근데 이 다음 타이밍 때는 음, 제가 혹시 타이밍이 좀 틀리더라도, 좀 이르더라도, 혹은 제가 틀리고 제가 보는 자리에서 혹시 상승으로 갈지라도, 뭐 그 전에 분석을 해서 좀 더 올바른, 지금 보는 것보다 더 정확한 판단을 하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제 눈에 <laughs> 여기서 더 정확한 판단을 했는데 올라갈 수도 있고 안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판단이 나오더라도 웬만하면은 도망갈 겁니다. 네. 뭐 저는 책을 보면서 <laughs> 뭐 바나나 킥을 먹으면서 그냥 시장 떨어져도 그러려니 하고 보는데, 나라 망한 듯이 힘드신 분도 있을 테니까 네, 찍습니다. 그럼 음, 반대로 까까야자는 네가 뭐 환율 얼마, 뭐 이렇게 수치 얼마, 뭐 방송에서는 수치는 안 말했지만 뭐 환율을 말했었죠. 여기까지는 지켜볼게요. 근데 여기를 넘어선 그런 때까지도 지켜봐야 되니 하면은 그 판단은 저도 모르죠. 네, 그건 여러분이 선택하셔야죠. 저는 뭐 반등이 나왔다가 뭐 어쨌든 정리할 시간은 준다, 거기까지는 봐도 된다라는 입장이지만 제가 틀리면 어쩝니까? 거기다가 저는 뭐 플러스가 까인 뭐 기분 나쁜 정도지만 여러분은 뭐 지금 마이너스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혹은 이십, 삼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음, 고로 제가 보는 방향과 방향을 완전히 믿고 그냥 가만히 계시는 건 네, 굉장히 위험하다. 그리고 여러분이 투자하는 종목이 어떠한 움직임을 보일지, 뭐 시장이 반등할 때 당연히 같이 반등할 렌지 아니면 쭉 죽으러 갈지 모르는 종목, 아, 상태니까 네, 제 말을 백 퍼센트 뭐 본인의 트레이딩에 어, 참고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음, 지금이 이 마이너스 일, 영, 네. 네, 이번 영상이 이겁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이 이거고, 그 다음 영상이 이거고, 네. 이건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 왜 제가 이번엔 인터넷 창을 안 켰을까요? 음. 제 방송의 모토, 최대한 허접하게 보이기. <laughs> 그리고 어, 어, 구독자 수를 늘리지 않기. 네. 그래서 죽어라 뭐 제목에 종목명이나 뭐 코스피, 코스닥, 가상화폐, 뭐 비트코인 그런 걸 안다는 건데, 그걸 달면은 뭐냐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계속 구독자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안 하는데도 조금씩 되네요. 한 오십 명 이하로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렇게 허접하게 맨날 하면 음, 사람들이 그냥 보고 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처럼 저한테 사기 안 당하고, 그쵸? 여러분들은 저를 믿기 때문에 네, 이미 사기 당했다고 치고, 음, 다른 분들은 사기 안 당하니까 야, 얘, 얘 뭐 맨날 올려봤자 <laughs> 뭐 이상한 뭐 트레이딩 창에 헛소리나 해야 되고 뭐 그림판에 짝짝 거대기만 하고. 음. 네, 농담이었고요. 아, 진담이었고요. 음, 제가 보는 view는 그렇습니다. 뭐 음, 혹시 혹시 제가 보는 view랑 다른 결과가 나오면 방송을 한 번 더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예전에 방송 한 게 있죠? 시장은 정해진 대로 움직인다. 네. 그런 말도 안 되는 내용의 방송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틀릴 수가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틀리지도 않을 거라고도 생각하고 있고, 네. 그러니까 별로 걱정할 때는 아닌데, 뭐 어떤 거에 투자하느냐에 따라, 네, 어쨌든 만약 혹시 제가 완전 백 퍼센트 틀리게 되면 다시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땐 리스크가 어느 정도까지 갈 수 있는지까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뭐 방송 아예 안 할 수도 있고 뭐 제 맘이죠. 음. 꼬우시면 구독 취소하고 나가시면 되고, 그쵸? 네. 이 방송도 원래는 올릴 생각이 없었는데 책을 보다 어떤 글귀를 보고 <clears throat> 하는 거라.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시장에 대한 생각은 전혀 일도 하지 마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잘 즐기시고 다음 주 시장을 맞이하시고 지켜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코를 그리니까 못생겼네. 뭐 어떻게 그리... 어, 이건 괜찮다. 네. 여러분 웃고 사시고. 아, 이거 눈썹이 이상하네. 네, 진짜 미적 감각이 완전 떨어져. 죄송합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웃고 사세요. 감사합니다.